용용이 선생님이 양옆에 그림을 설명해 주신다고 하거든요. 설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쪽 그림. 저기 한 분이 무서워하시고 계시고 그 앞에는 손톱 자국인가 저게? 아, 저건 무슨 그림입니까? 아, 저 그림은요. 네, 곰이 출연할 수 있으니 조심하시오. 자나깨나 곰 조심. 자던 곰도 조심하자. 저 그림은 곰 조심 그림일까요? 아니에요. 이 세상에는 아주 착하고 멋진 그런 어른도 있지만 아주 못되고 나쁜 그런 어른들도 있어요. 그런 어른들이 여러분들을 저렇게 잡아가고 여러분들 마음에 상처를 내려고 하고 여러분들 몸에 상처를 내려고 하면 우리는 뭐라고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까? 맞아요. 싫어요. 아, 실로폰, 실로폰. 아니고 싫어요. 그리고 안경, 안경. 아니고 안 돼요. 마지막으로 도와주세요. 도망쳐! <laughs> 내 주변에 있는 착한 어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위해를 가하려고 하는 나쁜 어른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야 돼요. 여러분들이 상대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에요. 어른이기도 하고 힘이 세기도 하고, 아, 곰처럼 힘이 세구나. 곰처럼 힘이 셀 수 있는 나쁜 어른으로부터 여러분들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까? 자, 이제 두 번째 그림. 한 명은 쭈그려 앉아있고 뒤에는 저 친구를 잡으려고 하고 있네. 저건 무슨 그림입니까? 아, 저 그림은요. 네, 얼음땡 놀이하고 있어요. 저 앞에 있는 저 친구가 지금 얼음인 상태거든요. 뒤에 있는 친구가 잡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하기에는 저 손이 너무 까만데, 아, 저 친구 손 안 씻었다. 여러분들 저거는 얼음땡 놀이하는 게 아닙니다. 맞죠? 우리가 우리 옆에 있는 친구에게 충분히 상처와 슬픔을 안겨다 줄 수 있다. 옆에 있는 친구 쓸데없이 만지고 옆에 있는 친구의 신체를 가지고 쓸데없이 놀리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성폭력이 될 수 있어요. 저기 있는 친구가 눈물을 흘리고 있죠. 콧물도 흐릅니다. 슬프다는 거예요. 그만하라는 표시인데 그 행동을 계속 이어서 한다면 우리 안에서 성폭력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상처가 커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은 옆에 있는 친구랑 더 잘 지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줄 수 있습니까?